안녕하세요. 비즈전기입니다. 오늘은 47회 전기공사 26편 KEC 접지규정에 대해서 알아보자 2편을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TNS 계통 고장 전류 경로입니다. 아래 그림을 보시겠습니다. 설비의 T상이 지락사고가 발생하게 되면 전원을 통해서 T상을 통해서 설비의 보호도체를 통해서 전원으로 귀로하는 고장전류 경로가 형성됩니다. 지락전류는 보호도체를 통해 흐르고 접지도체에는 흐르지 않습니다. 상당히 큰 고장전류가 흐르게 되고 과전류 보호장치에 의해서 자동 차단이 가능합니다. 이 차단 시간은 KEC 211.2.3.3 이 표의 규정 시간을 초과하지 않아야 합니다. 이 규정 시간은 뒤편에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요에 따라서는 누전 차단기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TNC 계통 고장 전류 경로입니다. 아래 그림을 보시겠습니다. 설비의 T상이 지락사고가 났을 경우에 고장전류 경로입니다. 전원을 통해서 T상을 통해서 팬도체를 통해서 전원으로 다시 귀로하는 경로를 형성하게 됩니다. TNC 접지 방식은 고장시 고장전류가 팬도체를 통해 흐름으로 누전 차단기로 보호하는 것이 곤란합니다. TNC 방식은 하나의 도체로 중성선 보호도체를 겸용하므로 경제적일 수는 있으나 안전상 일반적으로 사용하지 않는 접지 방식입니다. 이 TN 계통은 지락사고가 나면 고장전류가 크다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세 번째 TT 계통 고장전류 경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그림을 보시겠습니다. 설비의 T상이 지락사고가 났을 경우에 경로는 전원을 통해서 T상을 통해서 보호도체를 통해서 접지도체를 통해서 전원으로 귀로하는 그 경로를 갖게 됩니다. 지락전류는 보호도체를 통해 흐르고 RA와 RB 값에 따라 크기가 결정됩니다. 큰 지락전류는 흐르지 않습니다. KEC 211.2.3에 따라 고장시 과전류 차단기로 규정된 시간 이내에 전원 차단이 곤란한 경우가 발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누전 차단기를 사용해서 고장 구간을 자동 차단합니다. 네 번째 IT 계통 고장전류 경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그림을 보시겠습니다. 설비의 T상이 지락사고가 났을 경우에 전원을 통해서 T상을 통해서 보호도체를 통해서 접지도체를 통해서 전원으로 귀로하는 고장전류 경로를 갖게 됩니다. 지락전류는 보호도체를 통해서 흐르고 임피던스 Z에 의해 보통 100에서 1000A 이하로 흐르게 됩니다. 이 IT 계통은 지락고장 시 상당히 작은 고장전류가 흐르기 때문에 전원의 자동 차단이 요구되지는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전원 공급의 연속성이 요구되는 병원, 플랜트 등의 설비에 적용이 됩니다. 다섯 번째, 앞서 언급됐던 KEC 211.2.3.3의 표의 규정 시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32A 이하 분기 회로의 최대 차단 시간입니다. 여기서 U0는 대지에서 공칭 교류 전압이 되겠습니다. 먼저 TN 계통입니다. 50V보다 크고 120V보다 작거나 같을 경우 0.8초, 120V보다 크고 230V보다 작거나 같을 경우 0.4초, 230V보다 크고 400V보다 작거나 같을 경우 0.2초, 400V보다 클 경우 0.1초입니다. 다음은 TT 계통입니다. 50V보다 크고 120V보다 작거나 같을 경우 0.3초, 120V보다 크고 230V보다 작거나 같을 경우 0.2초, 230V보다 크고 400V보다 작거나 같을 경우 0.07초, 400V보다 클 경우 0.04초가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 접지 시스템입니다. 이 접지 시스템의 구분에서는 계통 접지, 보호 접지, 피뢰 시스템 접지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눕니다. 앞서 계통 접지에서 TN, TT, IT 계통을 알아보았습니다. 접지 시스템 시설 종류에는 단독 접지, 공통 접지, 통합 접지가 있습니다. 일곱 번째, 접지 시스템 시설 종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독 접지입니다. 이 단독 접지는 특고압 계통의 접지극과 저압 접지 계통의 접지극을 독립적으로 시설하는 접지 방식입니다. 아래 그림을 보시면 특고압, 고압, 저압, 피뢰설비, 통신, 접지가 모두 단독으로 접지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공통접지입니다. 특고압 계통의 접지 계통과 저압 접지 계통을 등전위를 형성하기 위해 공통으로 하는 접지 방식입니다. 여기서 피뢰설비 접지, 통신 접지는 별도로 접지하게 됩니다. 아래 그림을 보시면 특고압, 고압, 저압 접지가 서로 연결되어 있고 피뢰설비 접지와 통신 접지가 단독으로 접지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통합 접지입니다. 요즘 가장 많이 하는 접지 방식 중에 하나입니다. 특고압 계통의 접지 계통과 저압 접지 계통, 피뢰설비 접지, 통신 접지를 등전위를 형성하기 위해 통합하여 접지하는 방식입니다. 여기서 낙뢰에 의한 과전압 등으로부터 전기, 전자기기 등을 보호하기 위해 한국전기설비규정 KEC 153.1의 규정에 따라 서지 보호장치를 설치하여야 합니다. 아래 그림처럼 특고압 접지, 고압, 저압, 피뢰설비, 통신 접지가 모두 접지단자함에서 하나로 연결되어서 이 접지를 하게 됩니다. 오늘은 47회 전기공사 26편 KEC 접지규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를 갖고 찾아뵙겠습니다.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